오늘 설교 제목은 좀 독특하죠. 왼손잡이 에훗 이생망. 줄임말인데 줄임말. 이번 생에는 망했다. 줄임말이 이생망이라고 합니다. 근데 뭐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오늘날로 치면 정말 이생망을 외치며 살 수밖에 없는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에훗이라는 사람인데요. 에훗의 조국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의 속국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에훗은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사람, 그래서 왼손을 쓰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 왼손잡이 에훗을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왜 굳이 하나님께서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큰 장애가 있는 이 에훗을 들어 사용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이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 첫 번째 교훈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실 때에 나의 약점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싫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오히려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모르면요, 자꾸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에 마음이 빼앗겨 버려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왼손잡이 에훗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에글론 왕을 죽일 때에 하나님은 이 에훗의 가장 큰 약점, 그의 오른손이 말라 있는 것이죠. 그 장애마저도 하나님은 기가 막히게 사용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발견하게 됩니다. 두 번째 교훈은요, 최선을 다하라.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사람들을 보면요, 게으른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오늘 에훗도 보세요. 그는 지난 수년간 아무도 하고 싶지 않는 모압 왕에게 조공을 갖다 바치는 그 일을 맡게 되었음에도 그는 최선을 다해 그 일을 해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세우려고 하실 때에 그는 핑계를 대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최선을 다해 준비한 그 노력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일반 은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약점은 무엇입니까? 아, 이것 때문에 난 너무 힘들어. 아, 이것 때문에 나는 소망이 없어 라고 생각되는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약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약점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의 연약함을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나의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